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리버스입니다. 현재 사전예약도 받고 있고 지금 최근에 개발자 노트도 올라왔거든요. 요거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자, 개발 피디, 총괄 피디님 김정기님 사전 등록이 시작이 됐고 많은 응원에 큰 힘이 되고 있고 이전 개발자 노트 이후에 추가된 개선사항과 게임 내 일부 주요 컨텐츠에 대한 상세한 설명, 컨텐츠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선 개선사항 공개, 영웅 모델링 개선, 많은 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영웅들이 너무 어려 보인다는 피드백을 중점적으로 개선하며 더욱 정교하고 디테일한 모델링 작업을 진행. 어떻게 바뀌었는지 바로 영상으로 보죠.
그게 네 놈의 본 모습인가?
와, 테오. 이야, 이건 이제 인게임은 아니고 컷신? 네, 뭐 시네마틱 이런 거 아닌가? 파스칼, 연희, 실베스타 뭐 다 나옵니다. 진짜 연출이 미쳤어요. 그래서 작년에 한번 해봤는데 직접 연출이 확실히 넘사긴 해요. 자, 모델링 개선 여기 나와 있네요. 우선 레이첼부터. 레이첼 당연히 다들 아시죠? 원래 왼쪽이었는데 이제 오른쪽으로 바뀌었다는 거거든요. Before after. 일단 머리 크기가 조금 작아지면서 기존의 대두 느낌에서 이제 세련된 느낌으로 완전히 거의 바뀌었죠. 그 다음에 앨리스. 와, 앨리스도 확실히 조금 많이 어려 보이긴 했네. 대두에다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개선되는데 사실 이게 맞죠? 얼굴도 이렇게 좀 작고 등신으로 이렇게 봤을 때도 어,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루디. 야, 루디 맞나요? 왼쪽은 확실히 진짜 어려 보이네. 얼굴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은데, 자, 오른쪽은 이렇게 또 바뀌었습니다. 얼굴이 더 작아지면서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된 모습으로 좋은 것 같긴 하죠? 야, 그 다음에 테오까지. 자, 왼쪽 테오는 확실히 좀 어린 테오네. 예. 오른쪽이 이제 우리가 알던 테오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확실히 엔진도 좋기 때문에 더 세련된 모습. 각 영웅들의 설정을 강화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프로필 제공. 자, 쫄작의 신 제이브 프로필. 일단 인게임 내에서 뭐 컨텐츠라고 해야 되나? 영웅 도감에 들어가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개요부터 해서 여기서 스킬, 그리고 뭐 능력치, 뭐 공격력, 속공 있네. 네. 그리고 프로필에 어, 이런 부분들이랑 스토리까지. 그리고 사실 영웅도감에서 봐야 되는 거는 이 스킬 미리 보기거든요. 세나 원에 이게 또, 어, 푸키. 아, 여전히 또 푸키를 치네. 평타, 공격, 쫄작할 때 쓰던 스킬이죠. 아, 용분. 야, 레드, 레드 공격해! 오, 레드 왜 더 귀여워졌지? 자, 이 맛이죠. 음. 게임 내 주요 컨텐츠에 대한 상세한 설명. 우선 모험, 뭐 가장 중요하죠. 세나 리버스의 모험 모드는 원작의 감동과 스토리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새로운 연출과 개선의 시스템을 통해 한층 더 몰입감 있는 경험. 이게 세나가 스토리도 진짜 무시 못하거든요. 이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 너무 많은데 스토리 기반 전투. 자, 영상이 있습니다.
에반과 카린의 이제 모험으로 시작이 되는 건데,
어? 이 소리는 싸우는 소리잖아.
인게임 내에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저곳으로.
와.
좋아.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야, 너무 자연스러운데? 이게 인게임 내 모습이고요, 전투.
전투 방법에 관해 설명해줄게. 킬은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
뭐 자동 스킬, 짧은 연출, 심플 모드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있는 모습.
스킬 연출이 길면 사 초로 단축해줄게.
와, 단축까지. 이건 너무 좋은데.
전투 정보가 너무 많아?
그렇죠. 좀 복잡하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심플하게 볼 수 있는 거.
그럼 중요한 것만 보자.
자, 스킬 쓰면 이런 모습. 자, 쉴드, 이건 평타고, 카린 평타. 왼쪽에 보시면 턴까지 나와 있거든요. 푸키 턴, 그 다음 에반 턴, 카린 턴, 다시 푸키 턴 이런 식으로. 위에는 웨이브고,
방해하지 마!
스킬 썼을 때 이렇게 나오면서 마무리. 그 다음에 플레이 편의성 개선. 전투 진입 전 스킬을 미리 설정하거나 전투 중 획득한 아이템과 현재 전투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 영상으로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몬스터 정보들 그리고 보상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킬 사전 예약이라고 해서 스킬을 미리 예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약 일, 이, 삼에서 총 세 가지로 이렇게 하고 이제 전투 들어가는 거거든요. 뭐 배속 모드 있고, 자, 전투에 이렇게 진입하게 되면 예약한 스킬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가고요. 이게 진짜 편리한 거죠. 예전에 쫄자 갈 때 이제 하나하나씩 눌렀는데, 그리고 전투 현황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 체력이라든지 우리 뭐 버프, 디버프 뭐 이런 것들 알 수 있고, 음, 뭐 레벨이라든지 뭐 스킬 이런 것까지 다 볼 수가 있고, 자, 스킬 이외에 중간중간에 이제 턴에는 평타도 치고요. 리버스 화이팅 뭐야. 아, 진 파동권? 아, 저기 리도 있네.
이름은 남겨.
아, 스니퍼. 자, 실비아. 알고 계시죠, 다들? 어, 파동권. 허허허, 씨. 이게 맞지. 예.
다친 분은 없죠?
이게 실제 전투. 자, 그리고 다양한 보상 획득. 원작과 동일하게 모험을 진행하면서 매우 희귀한 액세서리를 획득하거나, 어, 소랄, 중랄, 대랄 기억나죠? 스테이지 별 세 개 클리어를 통해 다양한 보상. 아, 이거 별 세 개 아직도 있어? 이게 탑. 어, 여기서 보상들 얻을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와, 불사의 반지. 자, 소랄, 중랄, 대랄까지 다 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거는 진짜 너무 반갑죠? 아시는 분은 당연히 아실 건데, 이게 사성, 오성, 이제 육성, 어, 부활 반지인 건데, 이거 어떻게 얻을지 획득처가 좀 궁금하긴 하고, 저 요거는 뭐 십오 별, 백오십 별에서 보상 한 번에 받는, 어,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뭐 복귀 티켓이라든지 뭐 전설 영웅 이렇게 얻을 수 있는 모습, 루비도 있고.
그 다음에 공성전. 공성전은 매일 각기 다른 세븐나이츠를 공략하는 컨텐츠. 각 세븐나이츠 영웅들은 다양한 패턴들과 특성 가지고 있고 이를 분석해서 최적의 공략을 찾아내는 게 핵심. 덱도 매일매일 다르죠. 길드원들과 협력하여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게 목표고 전략적인 조합과 팀워크, 더불어 공성전에서 원작과 동일하게 세븐나이츠 영웅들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나원에서 마지막에는 구세나까지 여기서 얻을 수 있었는데, 자, 공성전 이렇게 보면 길드 소개, 길드 인원, 뭐 생성일, 뭐 등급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 당연히 또 무빙도 나중에 길드 만들 건데 그거는 또 따로 공지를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공성전 월드 맵, 그러니까 세븐나이츠들이 이제 각 영지를 지키는 영웅들이거든요. 그래서 땡땡 성 해서 뭐 수호자의 성, 포디나 성, 뭐 죽음의 성, 불멸성 해서 이렇게 성이 나와 있는 모습, 이 성을 공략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세 번씩 쳐야 되나? 어, 일, 삼 돼 있네. 자, 전투 내에서는 이런 모습이죠. 어, 다섯 명으로 구성을 하고 이 진영에 따라서 지금 뒤쪽에 두 명, 앞쪽에 세 명이고 턴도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 뭐 전투력이라든지 뭐 상대, 룩이랑 챈슬러도 나와 있고, 이건 이제 루디인 거 보니까 월요일 공성전인가? 옛날에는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기억이 나고, 덱이 왜 이러지 근데? 와, 비담 있고 풍연인가? 초상화가 좀 다르긴 하네. 야, 이것만 봐도 빨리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영상이 있는데 어, 뭐 점수 랭킹, 길드 랭킹, 자신의 점수까지 볼 수 있는 모습. 이 점수 랭킹에 따라서 보상이 다르거든요. 어, 나중에 뭐 보상도 알 수가 있겠죠. 길드 관련 상점도 있고, 다음은 성장 던전. 옛날로 따지면 요일 던전이죠. 성장 던전은 원작의 요일 던전과 동일하게 영웅의 성급을 올릴 수 있는 진화 재료인 다양한 속성의 원소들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 성장 던전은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더 높은 등급 원소를 획득할 수 있고 요일에 구애 없이 원하는 던전에 입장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월요일에는 뭐 불의 원소, 화요일에는 물의 원소 이런 식으로 갔는데 좀 많이 불편하긴 했죠. 이제 자유롭게 수급할 수 있도록 변경. 또한 다양한 영웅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밸런스를 조정하는 것이 세나 리버스의 핵심 방향인 만큼 이번 성장 던전은 도트 피해와 상태 이상 효과를 활용한 전략적인 공략을 핵심으로 재미를 극대화하는 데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나중 되면 또 딜찍노 아닌가? 예를 들어 불의 원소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보스 용암 뿔푸키를 공략을 해야 되는데 이때 보스의 약점인 빙결 효과를 활용하면 매우 쉽게 공략할 수 있다고 하고, 이미지로 보면 이렇게 골라가지고 들어갈 수 있고, 요건 난이도겠죠. 뭐 사, 오, 육, 칠, 십까지 있는 모습 각각 입장할 수 있고 공략으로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여기 입장권인 것 같거든요. 구십 돼 있는 거 보니까 공략을 누르면 뭐 추천 영웅이라든지 상태 이상 이런 정보들까지 진짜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 우마왕 아닌가? 자, 우마왕, 예, 보스전이거든요 이게. 어, 여기에서 뭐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관련 보상 이게 레이드로 들어가네요. 파멸의 눈동자, 강철의 포식자도 이렇게 있고, 이게 아마 로테이션으로 돌 겁니다. 뭐 일주일은 우마왕, 뭐 일주일은 강포, 혹은 뭐 삼 일은 우마왕, 삼 일은 파멸의 눈동자 이렇게 해서, 와, 옛날에 대릭으로 용잡기 이거 영상 보실 분 있는지 모르겠네. 예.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실제 전투인가요? 전투 내에서 스킬 쓰는 모습. 와, 우망 저거 쫄 나오는 거 진짜, 아, 자포 가는 거 너무 싫은데. 저거 하면 다 터지거든요. 저거 어떻게 공략했었지? 광역기로 한 방에 잡았었나? 자, 요거는 어 블랙로즈죠? 스킬 쓰는 모습. 그렇지. 그 광역 한 방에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자, 기타 이외에도 세나 리버스는 기능적인 요소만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유저분들이 깊게 몰입할 수 있도록 감성적인 요소들도 함께 준비 중. 원작에서 공개하지 않았던 다양한 설정들과 서브 스토리를 새롭게 선보일 예정이며, 이를 통해 영웅들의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게 어, 한층 더 깊어질 거라고 기대. 그리고 기념일마다 영웅들이 나를 축하해주고 응원해주는 특별한 순간도 준비. 오, 이런 게 있네요. 원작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영웅이 추가될 때마다 새로운 Easter egg를 발견하는 재미까지. 뭐 다음 계단 떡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항상 있었죠. 단순히 게임이 아닌 유저분들과 함께 추억을 쌓아가는 특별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와, 끝까지 만들어 나간다고 합니다. 이 개발 피디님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개발자 노트 기타, 이건 뭐지? 음, 실베스타죠? 뭐 대화는 뭐 그런 게 있나?
창이야말로 남자의 무기지.
음, 예?
네? 무슨 말씀이죠?
어.
창은 공격과 수비 모두 검보다 뛰어나다.
아, 요런 것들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심지어 거리도 길지. 그리고 무엇보다 멋지지 않나.
이게 막 서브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어떤 영웅의 목소리일까요? 오, 목소리 맞추는 갑자기 퀴즈가 있네? 이거 가보죠.
생일 축하해.
어? 정답! 주피! 어?
Happy birthday to you.
정답! 앨리스!
Happy birthday to you.
어, 약간 어린데? 정답! 연희!
네 마음에 들 만한 선물을 골라봤어.
정답!
선물을 고르면서 좋아할 네 모습을 생각했더니 행복해졌어.
견자희님. 그냥 견자희님인 것 같은데? 어, 어, 어. 이거 누구죠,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고.
Happy birthday to you.
견자희님인데? 마무리하면 이제 시작입니다. 세나 리버스 사전 등록이 시작되었고 만나뵐 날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특정 스토어나 플랫폼에서 표시되는 출시 일자로 많은 얘기들을 주고 계시는데, 특정 스토어에 표기되고 있는 일자는 예정 일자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 일정과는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물리적인 시간과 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출시 일정을 안내드리지 못하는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최대한 빠르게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한다고 합니다. 특정 스토어, 이게 앱스토어거든요. 앱스토어에는 오월 삼십일일로 출시일이 적혀져 있는데 그건 예정일이기 때문에 아마 그거보다는 좀 더 빨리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리버스도 같이 달리실 분들은 구독도 꼭 한번 해주시고요. 추가 정보들이 나오는 대로 지속적으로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 We need to slow.